점멸기 그림 기호에 대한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점멸기 뭐요? 전등 등을 껐다 켰다 하는 거 점멸기입니다. 이번 용량 표시 방법을 몇 암페어 이하일 때 전류치를 표기하는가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배선 차단기는 16A, 전격이 16A로 변경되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몇 암페어 이상일 때 전류치를 표기하는가 했을 때 16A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내선 규정에 보면 명시되어 있는 내용이고요. 아직까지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시점까지 16A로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배선 차단기는 전격이 16A가 맞지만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내선 규정상에서 내선 규정에 명시되어 있는 내용인데 변경되었다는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15A를 그대로 암기해 주시고요. 만약에 16A로 변경되었다 그러면 제가 변경되자마자 바로 영상 수정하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점멸기 기호가 이렇게 지금 동그랗게 하고 안을 칠하는 건데요. 이 P와 4는 뭐냐? 뭘 뜻하느냐? 여기서 P는 뭐냐면 P는 폴을 뜻합니다. 폴. 폴을 뭐냐면 극이에요. 극. 그래서 이 극 스위치는 뭐냐면 이렇게 생겼죠. 극이 하나, 두 개예요. 3극 스위치다. 그러면 3극 스위치는 이렇게 되는 것이 3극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이 극 스위치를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을 EP 극을 의미하고요. 4로 스위치는 길이 3개라는 겁니다. 3로 스위치 뭐예요? 3로 스위치는 3로 스위치죠. 4로 스위치는 뭐예요? 4로 스위치는 그래서 이렇게 된 거 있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 이것이 길이 하나, 둘, 셋, 네 개 다 해서 4로 스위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2극 스위치 이거고요. 그 다음에 4로 스위치 이것을 의미하는데 극과 로를 구분하기 위해서 극에는 P를 붙이게 됩니다. 다음으로 방수형과 방폭형인데 방수형은 WP라고 합니다. 혹시 영어를 조금 잘 하시는 분이 좀 유리할 수가 있는데요. WP가 뭐냐면 워터 프루프를 의미합니다. 방수가 되는 것. 방폭형은 뭐냐면 EX는 Explosion 해서 얘는 폭발이에요. 폭발. Explosion, 폭발, 방폭, 폭발을 방지하는 뭐 점멸기가 있다고 하면 폭발을 방지하는 점멸기 해서 waterproof는 WP, 방수형, 방폭형은 explosion의 EX 이렇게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전류 차단기 시설 제한 개소입니다. 과전류 차단기, 뭐 배선 차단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보통 알고 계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변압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변압기가 있는데 이렇게 접지가 되어 있는 곳에 여기에 차단기를 설치하지 않죠. 그래서 접지선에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Y가 이렇게 있는데 얘는 뭐 중성선이죠. 중성선에 과전류 차단기 시설하지 않는다. 그래서 중성선에 과전류 차단기를 이렇게 시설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남는 건 뭐냐? 접지선과 중성선의 과전류 차단기 시설 제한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첫 번째, 접지공사의 접지선, 접지공사의 접지선, 다선식 전로, 삼상 사선식, 다선식이죠. 다선식 전로의 중성선, 그 다음에 접지선이 시설되어 있는 저압 가공 전선로의 접지측 전선, 저압 가공 전선로에 접지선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을 때 접지측 전선에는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하지 않는다. 그래서 결론은 접지선과 중성선이다. 이 규정은 KEC에 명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최대한 이렇게 똑같이 적어주시길 권해드리고 한번 암기를 한번 해볼게요. 암기를 이렇게 과전류 차단기의 시설 제한 장소에서 과제, 그 다음에 다선식 전로의 중성선, 그 다음에 저압 가공 전선의 접지측 전선, 저압 가공 접지측 전선. 여기 접지측 전선과 접지공사의 접지선 똑같이 해서 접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과제 다, 과재다. 예, 과재가 나왔다. 중저가, 누구 좀 나쁜 짓을 해서 뭐 대신 과제를 해주나 봐요. 그래서 중저가 과제가 나오는데 중저가를 접수한다. 중저가 접수해서 과전류 차단기의 시설 제한 개소는 다선식 전로의 중성선, 저압 가공전선로의 접지측 전선과 접지전선 나오면 접지공사의 접지선에서 과제다, 중저가 접수, 이렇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도 규정에서 명시된 내용이기 때문에 최대한 교재 답안과 동일하게 작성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전동기, 가열장치, 뭐 전동기 M, 모터, 가열장치, 히터 또는 전력장치, 일반 전력장치 배선에는 이것에 공급하는 부하회로의 배선에서 기계기구 또는 장치를 분리할 수 있도록 단로용 기구, 여기서 단로용 기구라는 것은 선로를 끊는다는 겁니다. 전로를 끊는다. 도중에 전선 끊어서 개폐할 수가 있다. 끊어서 개폐한다. 각개 개폐기 또는 콘센트를 시설하여야 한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도 되는 경우 두 가지가 어떤 경우냐? 이렇게 배선이 있으면 여기 부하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뭐다? 단로용 기구로 개폐기나 혹은 콘센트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죠. 콘센트 시설해야 되는데 이것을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언제냐? 배선 중에 시설하는 현장 조작 개폐기가 전로의 각극을 개폐할 수 있을 경우, 여기 아니고 현장 조작 개폐기가 이 각 전로의 각극을 개폐할 수 있으면 굳이 중간에 끊어서 개폐기에다 콘센트 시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용 분기회로에서 공급될 경우, 전용 분기회로라는 것은 여기에 다른 걸 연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건 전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굳이 개폐기 콘센트 시설할 필요가 없다. 전용 분기회로에서 공급될 경우는 이렇게 단로용 기구로 개폐기 및 콘센트 시설할 필요가 없다. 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